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뉴스투데이 제주입니다. 제주에서 어제와 그제 이틀 사이 25명의 코로나19 추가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방역당국은 밀폐된 다중이용시설 중심으로 확산되는 소규모 집단 감염에 4차 대유행 우려가 현실이 됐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김항섭 기자입니다.
서귀포시 동홍동 명물천 목욕탕. 지난 5일과 6일 이곳 여탕을 다녀간 손님 한 명이 코로나19에 확진됐습니다. 최근 제주에서 광주 지역 확진자와 접촉한 것으로 확인됐는데 지난 6일부터 두통 등의 증상으로 진단검사를 받아 양성 판정됐습니다. 방역당국은 5일 오전 9시 반부터 낮 12시까지, 6일 오전 7시 반부터 오전 11시 반까지 명물천 목욕탕 여탕 방문객들은 증상 여부에 관계없이 진단검사를 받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바로 옆집에서 확진자가 다녀갔다니까 막 마음이 덜커덩, 이거 어떡하지? 걱정이 앞서죠. 더 이상 확진자가 안 나와서 빨리 그냥 잠잠해지길 바라야죠.
중앙고에서도 학생들이 무더기 확진됐습니다. 지난 7일 확진 판정을 받은 학생의 접촉자 6명이 추가 확진됐는데 모두 같은 반 학생으로 확인됐습니다. 방역당국이 집단 감염이 발생한 국제대 레슬링팀을 시작으로 동선을 분석한 결과 확진자 중 일부가 방문한 노래방과 PC방에서 유흥주점 파티 24, 고등학교까지 감염이 확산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밀폐된 실내 장소에 확진자가 머무른 이후에 다음 이용자에게 감염돼 가정과 직장 내 연쇄 감염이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철저한 환기와 마스크 착용 등 방역 수칙 준수가 무엇보다도 중요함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지난달 25일부터 이틀간 평택에서 훈련을 받은 제주해군기지 장병 3명도 부대 내 격리 중에 확진되면서 그제 하루 추가 확진자만 18명. 올 들어 하루 발생 인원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도민 확진자의 접촉자들이 다시 확진되는 등 지역 내 전파가 이루어지면서 어제도 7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제주도는 금주 들어 하루 평균 발생 인원이 9.86명으로 4차 대유행 우려가 현실화됐다고 판단하고 거리두기 단계 격상을 검토 중입니다. 일단 최근 감염의 연결고리가 되고 있는 유흥주점과 단란주점, 노래연습장의 영업을 어제부터 오는 23일까지 밤 11시로 제한하고 오늘 비상회의를 열어 거리두기 2단계 격상 여부 등을 결정할 방침입니다. MBC NEWS 김항섭입니다.
오늘부터 65세에서 69세 사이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코로나19 백신 접종 예약이 시작됩니다. 70에서 74세를 대상으로 지난 6일부터 사전 예약이 시작된 데 이어 오늘부터 65에서 69세, 오는 13일부터는 60에서 64세를 대상으로 다음 달 3일까지 사전 예약이 이루어집니다. 예약은 가까운 관할 보건소나 중앙콜센터 1399로 전화 예약하거나 질병관리청 사전 예약 누리집 또는 읍면동 주민센터에서도 가능하며 접종은 오는 27일부터 도내 위탁의료기관 136곳에서 아스트라제네카로 실시됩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요구한 촛불 시위와 함께 탄생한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지도 4년이 지났습니다. 우리나라 정치학계의 석학으로 불리는 최장집 교수가 제주에서 열린 강연에서 촛불 시위의 결과로 한국 민주주의가 위기에 처했다고 진단했습니다. 조인호 기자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의 자문정책기획위원장을 지낸 진보 성향의 원로학자인 최장집 고려대 명예교수. 최장집 교수는 제주연구원에서 열린 특별 강연에서 한국 민주주의의 위기는 촛불 시위에서 시작됐다고 진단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촛불 시위를 혁명으로 규정하고 적폐청산으로 보수 세력을 부정하면서 보수와 진보의 균형이 깨지고 갈등이 극대화됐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보수 진보 간의 갈등 또는 이 갈등의 강도가 굉장히 높고 정치 영역뿐만 아니라 전체 사회적으로도 폭넓은 갈등을 확산시키는 촛불 시위 이후의 정치 현상의 아주 특징적인 측면이 아닌가.
최장집 교수는 민주주의는 특정 정당이나 이념을 위한 것이 아니라 갈등을 평화적으로 해결하는 것이라며 정치 세력 간의 균형을 유지하면서 교차 집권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선거를 통해서 정부 여당이 패배할 수 있는 체제가 민주주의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 정당이 그냥 만년 주권하고 만년 승자가 돼가지고 정부 여당이 될 때는 이건 민주주의라고 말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강연회에는 야권의 차기 대선 경선에 참여하겠다고 선언한 원희룡 제주도지사도 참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촛불 이후에 제대로 온 민주주의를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하고 그런 면에서 서로 경쟁하고 협력하는 질서를 앞으로 가야 되는가, 그런 점에서 저로서는 굉장히 느끼는 게 많았고요.
한편 최장집 교수는 결선 투표가 없는 우리나라에서는 제3지대 정당이 성공할 가능성이 희박하다며 내년 대선이 보수와 진보의 양당 대결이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MBC NEWS 조윤호입니다.
충북에서도 올해 무상교복 제도가 전면 시행됐는데요. 학교마다 비교를 해봤더니 내용물은 천차만별이었습니다. 교육 관련 단체가 형평성 문제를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MBC 충북 심충만 기자입니다.
청주의 한 중학교는 올해 신입생들에게 셔츠와 조끼를 포함해 동화복 한 벌씩을 줬습니다. 여기에 바지 한 벌, 셔츠 두 장을 덤으로 얹어줬습니다. 또 다른 학교는 기본 동화복 한 벌에 셔츠나 넥타이 등 10만 원어치의 품목을 골라 더 가져가도록 했고, 반면 동화복 한 벌이 전부인 학교까지 무상교복의 내용은 천차만별입니다. 1인당 30만 원의 무상교복 예산을 가지고 각 학교가 알아서 구매한 결과입니다.
각 학교의 개별 단가 및 무상지원 구성 차이는 학교별 교복 사양과 납품업체의 차이보다 각 학교 교복선정위원회의 개별 협상력의 영향이 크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농촌의 일부 작은 학교는 등하복 한 벌씩도 30만 원에 못 맞춰 덤은커녕 추가 비용을 내야 했습니다.
학생 수가 적다 보니까 업체들이 잘 들어오질 않습니다. 시골 같은 경우는 업체 수가 적다 보니까 경쟁이 안 돼서 업체가 이제 갑이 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학부모의 부담이.
말은 전면 무상교복 시행인데 어차피 한 벌로는 안 되니 여전히 교복 때문에 돈이 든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부담의 정도가 학교와 지역에 따라 차별화된다는 게 한 교육단체의 문제 제기입니다.
학교별로 크게 다르다 보니 구매자가 부담해야 할 추가 물품의 비용도 크게 달라졌다. 실제로 교복 구매 지원 금액은 30만 원인데 학교에 따라 추가 구입비가 30만 원이 더 발생하는 황당한 상황도 벌어졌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차별을 줄일 지침을 마련하라는 요구에 난색을 표합니다.
교복 선정 심의위원회에서 협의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크게 간섭하거나 하는 요소는 안 된다고.
한편 문제를 제기한 충북교육연대는 비싼 양복 형태의 교복 대신 원가를 낮추면서도 실용성 있는 생활복 형태의 교복을 대안으로 제시했습니다. MBC NEWS 심충만입니다.
첨단 기술을 활용한 이른바 디지털 농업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시설하우스가 아닌 일반 야외 밭에서도 시범 적용이 시작됐습니다. 목포 MBC 김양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무안의 한 양파밭, 밭 곳곳에 스프링클러와 토양 수분 측정 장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이 양파 재배 농가에 시범 도입한 자동 물관리 시스템입니다. 양파의 가장 이상적인 수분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토양 수분 함량 정보를 기반으로 자동으로 물을 공급하는 기술입니다. 농민들의 물 관리 노력을 줄이고 최적의 양파 생육을 유지할 수 있어 생산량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양파 재배하는 데는 물 관리가 제일 어려운데 지금 현재 이 장치를 함으로써 적정량을 물을 주기 때문에 농가에서 편리한 점이 많습니다.
농촌 고령화로 노지작물도 시설 재배 수준의 자동화와 지능화로 기술 전환이 필요한 상황. 농촌진흥청은 양파 등 10여 개 노지작물에 시범적으로 디지털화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토양 정보, 그다음에 또 생육 데이터 정보들을 활용한다 그러면 시설 분해 못지않은 노지에서도 첨단 정밀 농업이 정착되리라고 봅니다.
드론을 활용한 방제와 영상 관측 등 다양한 기술 개발과 보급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농약 살포 시간을 8분의 1로 단축할 수 있고 드론에 부착한 다양한 카메라로 식물체를 촬영하면서 수분 함량과 병해충 발생 정도 등의 자료를 수집 분석하게 됩니다. 농촌진흥청은 디지털 농업의 성공 경험과 기술을 노지 분야로 확대하기 위해 기술 개발과 현장 적용 면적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
월요일 아침 맑은 하늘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오늘 미세먼지 농도도 보통 수준으로 공기질은 양호하겠습니다. 한편 장기간 이어진 고기압의 영향으로 건조함은 계속되고 있는데요. 오늘 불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건조함을 조금 달래줄 봄비가 내리겠습니다. 서해상에서 기압골이 다가오면서 오늘 밤부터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하겠는데요. 내일 오후부터 봄비가 본격적으로 내리겠고요. 모레 수요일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점차 하늘에 구름이 끼다가 오후부터는 흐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아침 현재 기온은 대부분 지역에서 17도로 어제보다 2도 정도 높게 시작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북부 지역이 25도까지 오르겠고 서부와 동부 지역은 23도가 예상됩니다. 오늘 도서 지역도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겠고요. 낮 동안 따뜻하겠습니다. 도서 지역의 비는 내일 밤부터 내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는데요. 오늘 바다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바다에는 강풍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주는 따뜻하겠지만 대체로 흐린 날들이 많겠습니다. 수요일에 비가 그친 후에 이번 주말에도 한 차례 비가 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원희룡 지사가 종친회 승진 인사 약속 등 선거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제주 서부경찰서는 지난달 30일 원 지사와 비서실장, 2019년 재직했던 비서 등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이들을 고소한 종친회 간부 A씨에 따르면 원 지사는 2018년 종친회원들을 초대해 종친 공무원의 진급을 약속한 혐의 등을 받고 있으며 경찰은 당초 의례적 인사치레 표현이라며 혐의 없음 처분을 내렸지만 A씨가 이의 신청을 하면서 사건이 검찰로 넘어갔습니다.
제주도는 청각과 언어장애인들을 위해 문자 또는 카카오톡으로도 장애인 학대 신고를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문자는 전국 어디서나 1644-8295로 보내면 되고 카카오톡은 장애인 학대 신고 1644-8295 채널을 검색한 뒤 채팅을 선택하면 됩니다. 신고와 상담은 평일 오전 9시부터 6시까지 운영됩니다. 최근 제주에서 식중독 의심 사고가 잇따라 발생한 가운데 식중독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제주도에 따르면 최근 3년간 도내 식중독 발생 환자는 4월부터 6월 사이인 2분기가 140여 명으로 전체 식중독 사고의 35%를 차지했습니다. 보건당국은 손 씻기와 끓여 먹기 등 식중독 예방에 주의를 당부하고 이달 말에는 집단급식소 260여 곳을 대상으로 합동 점검을 벌일 예정입니다. 제주에서도 전동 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장치에 대한 단속이 이루어집니다. 제주경찰청은 개정된 도로교통법이 시행되는 오는 13일부터 무면허와 동승자 탑승, 안전모 착용 등에 대한 단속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법률 개정에 따라 개인형 이동장치는 원동기 면허 이상을 소지해야 하고 어린이가 운전할 경우 보호자에게 과태료 10만 원이 부과됩니다. 제주도 양지공원은 연중무휴 중단 없는 화장로 운영을 위해 오는 9월까지 화장로의 필터를 교체하고 공해 방지 설비를 갖추는 기능 보강 공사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도내 화장률은 75%로 해마다 2, 3%포인트씩 높아지고 있는데 양지공원은 화장로 10여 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올 들어 실직하거나 휴폐업으로 인해 생계가 곤란한 2,400여 가구에 긴급복지 지원 제도로 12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1,000여 가구에 6억 2천여만 원을 지원한 것과 비교해 2배가량 늘어난 것입니다. 긴급복지 지원 제도를 신청하면 재산 2억 원 이하, 중위소득 75% 이하인 경우 4인 가족 기준으로 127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서귀포시는 아이 돌보미 29명을 신규 모집합니다. 아이 돌보미는 만 3개월 이상 12살 이하 아동을 대상으로 하원 보조와 임시교육 등을 담당하고 시간당 8,730원과 함께 4대 보험 등도 받게 됩니다. 지원자들은 오는 10일부터 26일까지 아이돌봄 홈페이지를 통해 응모하고 인적성 검사와 면접 심사 등을 통해 선발되며 양성교육과 현장 실습 등을 거쳐 오는 7월 이후 활동하게 됩니다. 뉴스투데이 제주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